투기장 내 사냥꾼에게 중요한 항목은 상대 힐러에게 얼마나 덫을 잘 넣느냐입니다. 기본 덫 넣기는 이전 강좌 영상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커서 매크로를 이용해 아주 빠르게 상대가 반응하기 어려운 덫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슬기, 마법,
폭망, 도착, 정지, 투신, 축전.
테스터, 질식,
부정의
세계병, 상상의 몽유병, 천생, 상의 불, 대마보, 혼.
처음에는 어색해서 빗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적응되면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최후의 보루였던 산탄반덫이 사라지는 한밤을 대비해서 더더욱 덫 넣기를 연습해봅시다.